일단 라이선스를 받다, 이럴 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럴 때는요, get a license 혹은 obtain a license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Get 혹은 obtain 이런 동사를 활용 많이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예문으로 활용을 해보시면요. I'm wondering how to get a license from a company for apparel. 나는 그 A 회사에서 의류에 대해서, 의복에 대해서 어떻게 라이선스를 받는지 그 방법이 참 궁금해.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get a license 이렇게 활용이 됐는데 get a license from 어떤 어떤 대상 for 어떤 아이템 이렇게 지금 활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치사 각각 어떻게 썼는지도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연초했던 올해는 영어 공부 꼭 해야지 결심 이 책으로 마무리하세요. The CEO's Story Vault, 저희 회사에서 나온 거고요. 외울 만한 가치가 있는 1인칭 시점의 비즈니스 스토리를 책으로 엮어낸 겁니다. 제가 실제로 CEO분들 코칭하면서 썼던 자료들 중에 엄선한 거예요. 이 책을 보시면서 외우도록 노력하셔도 좋고요. 혹은 mp3 파일을 들으시면서 외우려고 노력하셔도 좋습니다. 아, mp3 파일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칼라스 컴퍼니 혹은 칼라스 리더십 영어 이렇게 치시면 금방 저희 웹사이트 홈페이지 찾으실 수 있거든요. 거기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그때 memorization kit도 함께 다운로드 받으셔서 암기하시는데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날까지 야!